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. 카드가 없습니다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오밀조밀남입니다. 지금은 뚝섬 한강공원 주차장에 와 있는데요. 여기가 열두 시 이후로는 무료라서 오다 가다가 잠깐 쉬러나 바람 쐬러 들립니다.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 평소 같았으면 좀 걷고 몸 좀 풀고 그랬을 텐데 좀 아쉽네요. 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걸으면 되게 좋거든요. 한강뷰도 좋고 서울 야경도 좋고, 한강 주변에 이제 텐트나 뭐 돗자리 펼치고 맛있는 음식 드시고 뭐 술 드시는 분도 계시고, 술 드시는 건 불법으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요. 이제 머스탱 여섯 달 차 유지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세차 비용으로 이천 원이 나왔는데요. 어떻게 세차 비용이 이천 원이냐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. 주유소에 가면은 옆에 실내 세차 코너라고 조그맣게 해놓은 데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막 에어 컴프레셔나 아니면 그 청소기? 공기 흡입하는 거 뭐라 그러더라? 그게 있는데 막 오백 원 넣으면 몇 분씩 이렇게 쓸 수 있고 백 원 넣으면 몇 분씩 쓸 수 있고 그렇거든요. 만약에 실내에 이제 먼지라든지 뭐 모래, 뭐 바닥에 뭐 짜잘한 이물질들이 많으면 여기서 저렴한 가격으로 싹 청소할 수 있어요. 이제 마무리를 에어 컴프레셔로 한번 쫙 해주면 먼지 싹 빠집니다. 물론 저는 이제 컨버터블이니까 예, 날 좋은 날에 위에 뚜껑 열고 쫙 한번 뿌려주면 아, 기분이 좋아져요. 어쨌든 그렇게 해서 세차 비용은 이천 원이 쓰였고요. 터널, 도로, 주차비로 삼만 칠천 원, 그리고 주유비로 이십육만 원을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기본 유지비가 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. 그 차주마다 보험료가 천차만별이라서 기본 유지비에서 이제 뺐어요. 그래서 보험료를 따로 계산할 겁니다. 삼십삼만 원 추가하면은 육십이만 구천 원이 되겠습니다. 거기에 이번에 제가 해외여행을 다녀왔는데요. 비행기를 타러 갈 때 이전에는 어, 공항버스를 이용했어요. 근데 공항버스가 거의 만 얼마쯤 하는데 그 왕복 하면은 거의 삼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차 비용은 어떨까 해서 알아보니까 주차 비용이 생각보다 저렴해요, 공항이. 그래서 주차를 시켜놓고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육만 삼천 원이 나왔어요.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? 왜냐면 또 편리하니까. 공항버스는 뭐 정류장까지 이동해야 되고 캐리어 들고 그런 부분이 좀 불편한데, 차로 이동하면은 뭐 바로 트렁크에 싣고 갈 수 있잖아요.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영종도에 있으니까 영종도 여행도 뭐 할 수 있고요.
어쨌든 그렇게 해서 저는 겸사겸사 주차비를 나, 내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공항 주차장을 이용합니다. 한번 이용해보세요. 편리하고 좋아요. 어쨌든 공항 주차비 육만 삼천 원까지 해서 육십구만 이천 원, 여기에 자동차 할부 오십칠만 원을 하면 여섯 달 차 총 유지비는 백이십육만 이천 원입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는 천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고요. 연비는 리터당 구 킬로미터 나왔습니다. 자, 드디어 <laughs> 여섯 달 차 유지비까지 정리를 해봤는데요. 빠른 속도로 십이 개월 차 유지비까지 정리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일 킬로미터 앞 잠시 후 좌양산 방면 오른쪽이 오십팔 번 출구입니다.